자, 다 같이 산책을 떠나볼까요?
자, 다음 위치로.
영차!
선생님의 적은 놓치지 않아.
여러분, 이쪽이에요.
지원 사격 개시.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여러분, 이쪽이에요.
선생님의 적은 놓치지 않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침착하게 조심해서 나아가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청소
각오하세요.
이 기세로 전부
부탁드려요.
일이라면 많이 있어요.
쓸어버리는 거다.
감사합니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힘낼게요.
레트로여, 영원하라!
다음 청소 지역으로 가볼까요?
놀라셨나요? 일이라면 많이 있어요.
우아하게 제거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거기 계셨군요.
레트로여, 영원하라!
응, 어때? 서기장의 힘 제대로 깨달았나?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해나가는 거예요.
음, 이동할게. 어, 이건 필요 없어.
좋은 아이디어야.
이 의자도 너희를 파멸시킬 것이다.
각오해라. 위반자 녀석들! 뽀글뽀글의
놓치지 않아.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Thank you. 지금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갈고 닦은 기술력.
이동한다.
확실히 목도하도록 해.
각오해라.
규칙 오늘이야.
위반자 녀석들!
이번 축제도 엄청났어요. 선생님은 어떠셨나요?